제발 좋은 이, 이란? 타레미? 이러고 오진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도면 붙일 수 있어요. 쓰리, 투, 원, Let's hit it. 이거죠. 이겁니다. 지금 여덟 시 사십팔 분인데 아침 지나거든요. 어, 달달해요. 좋습니다. 부계정인데 이런 식으로 삼십억 정도를 벌었고 구억 구천구백만 원까지 벌었습니다. 뭐 나머지는 나중에 받도록 하고, 자, 이런 식으로 오십오억 정도가 됐네요. 아까 십사억이었는데 거의 뭐 사십억을 벌었죠? 사십억 정도로 벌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